와, 오늘 완전 대박인데. 그거 엄청 큰데 그것도. 아? 오, 겁나 크다. 이, 그것도 키로 넘겠는데.
우와. 우와,
우와, 대박.
우와.
<laughs> 와, 더 크다 진짜.
더 크다.
완전 대박. <laughs> 와, 키로 이 킬로 넘겠다요.
이거 이, 이 킬로그램 넘겠다.
와. <laughs>
우와.
우와, 이거 봐라.
우와. 안 떨어져.
아까 거보다 더 크다, 더 커.
못 뛰었네, 못 뛰어. 와.
오늘 와, 진짜 크다. 몇 킬로인가 재보게. 어, 떨어지도 않은가?
어, 어. 아, 이게 무슨.
나 이거 잡아줄까?
밑에 거, 밑에 거.
이제 크 잡아주라고.
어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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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, 그, 그것도 한번 재보세요. 삼 점, 삼 점 칠팔.
몇 킬로? 삼 점 칠팔?
예.
와, 삼 킬로. 우와, 대물 한번 구경 한번 해보자. 오, 개새끼 이놈.
이렇게 바로 나오네.
우와, 진짜 크다.